들어와 보시면 여러분들 손해예요.
아니, 몰아서 골라.
아니 근데 그 복습을 해야 되니까 공부 꼭 하세요.
그러면 아주 좋은, 보시는 분들은 계속 들어와 보시는데 안 보시는 분들은 안
네, 어떻게 들어가요?
답답한 게.
봐요. 자, 관을 따지면 뭐가 돼? 경금이죠.
카페 가야 돼.
네.
음, 그렇지.
경금을 따지는데 경금에서 고를 가는 겁니다.
카페를 가야 돼. 예.
그러면 어디가 가? 경금은 계절이 언제?
끝동은 가을,
가을.
가을이고 그 다음에 앞으로 예, 오는 계절은 겨울이에요.
다음 겨울, 겨울, 겨울에 끝자락 추,
겨울은 고가 뭐가 있어요?
추.
그렇죠, 예. 우리 빠 대표님이나 우리 조래 선생님 보면 다 나오잖아요, 그죠?
끝자락 추.
아, 아주
그러니까 손이 돌아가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
돌아간다.
예, 예.
넘기고.
우리, 우리 금, 우리 금융 선생이 잘 돌아가네.
이게 다 돌아가 몇 번만 해보면 다 나와요. 그 다음에 인해고.
예,
인해고 그러면 갑을 기준해서 뭘 찾아요? 임수를 찾는 거죠.
그렇지.
그러면 임수를 찾으면 임수는 계절이 언제야?
신자진.
겨울,
겨울이고 앞으로 오는 계절 봄이죠.
봄,
봄, 봄,
봄에 고는 뭐야?
진.
진.
그래서 고는 다 진술 준비를 보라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 이제 임 교수님도 다 들어오셨네 이제. <laughs>
졸업하셔야 돼.
나머지도 똑같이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음은 음대로, 양은 양대로 하는 거죠.
졸업하셔야 돼.
자, 그럼 음을 한번 볼까요? 여기는 식상이니까 뭐를 봐야 돼? 정화로 봐야 되겠죠.
그렇지.
그죠? 예.
그렇지.
정화는 계절이 여름이고, 여름은 누구를 극관계로 돼 있는 계절이라고 했어요.
겨울에 끝자락.
겨울이니까, 겨울이니까 축이 되는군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게 겨울에 끝자락.
뭐, 이거 다 아신 거예요. 그러면 여기 봐. 정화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축 있잖아요. 그죠?
예, 맞아, 맞아.
똑같은 겁니다. 이게 틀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다른 분들 다 아시겠죠?
다, 다 모르는 사람도 있으니까.
일간이 음으로 돼 있으신 분. 일간이 음으로. 무슨,
우리, 우리 기토일간.
정사.
자, 그럼 기토일간입니다. 이렇게.
예.
기토일간.
기토일간이 많아, 우리.
예, 기토일간을 봤을 때 내년이 뭐야?
아니, 기토, 기토 형제들이야,
을미년이에요. 그죠?
예.
그러면 나쁘다라고 하면 안 돼요. 뭐가 나쁜지는 몰라요. 그죠?
을미축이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극관계가 됐으면 나쁘다고 그랬는데 조건이 많잖아요. 그죠?
예.
첫째가 재물관계. 예를 들어서요. 그죠?
그렇지.
공부관계. 예를 들어서요. 또 문서관계. 어떤 걸 물어볼 줄 몰라요. 네 번째, 만약에 승진관계를 물어본다. 어떤 걸 물어볼 줄 모르는데 목, 갖고 오는 목적이에요. 그죠? 이 기토라는 일간에서요. 그러면 재물을 보게 되면 재는 뭐야? 수란 말이에요. 그죠?
그렇지.
그럼 계수로 가야 돼. 임수로 가면 안 됩니다.
아,
맞바로 거기서 그대로 가야 돼. 재로 가야 돼. 그러면은 기토에서 재로 가는 거예요. 그죠? 재물로 돈을 좀 볼 수 있겠는가를 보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그러면은 재로 가서 계수로 가서 계수에서 어디까지요?
계수, 겨울에 수생목으로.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그죠?
아, 그걸로
그럼 여기는 뭐가 돼요? 여기는 식신이 돼요. 그죠? 어, 뭔가 준비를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식신이 되고.
그죠?
그렇지.
연구하고 계획을 하는 거니까는요. 그러면은 뭐가 돼요? 여기서는요?
토,
토목성이니까 관이네, 편관이네.
이제 그 다음에 에너지를 보세요.
없으니까 관이.
에너지 선생님.
에너지는 오 점.
예.
오 점.
그죠.
오 점이죠.
예.
예.
오죠.
아, 계수에서 점수를
유지니까 계속 유지.
요게는 편관이죠. 그죠? 그런데 에너지가 오 점인데 오 점이면은 십이운성으로 고에, 고에 들어왔어요. 그죠?
예, 예.
무슨 고예요? 얘는 갑의 고란 말이에요.
재물고.
그죠?
재물고.
재물의 고가 들어왔어요. 그죠?
네, 네.
어.
그러면 돈이 돼, 안 돼요?
안 되죠.
안 돼.
어, 내년에 돈이 좀 들어올 일이 생기겠습니다. 그래요.
아, 들어온다라고 해야 돼?
아, 고가 들어왔을 때.
그렇죠. 예, 예.
아.
재의 고가 들어올 적에 그래요. 재의 고가 들어왔다.
내가 돈, 돈이 들어올까? 어떻게 다른 사람이.
어, 내년에 이제 보세요. 예. 특히 누구한테요? 제조업을 하시는 분들.
아, 우리 제조업 관계없으니까.
그렇죠. 예. 그럼 저기라고요. 제조업이나 이런 걸 하시는 분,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익이 됩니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만약에 공부를 물어봤어요. 그죠? 학생이 와서 제가 좋은 대학을 들어갈 수 있습니까? 그러면은 뭐로 봐야 돼요?
인수로 해가고 봐야 돼.
정화.
음,
그렇죠.
뭐, 정화,
예.
문서.
문서나, 문서나 공부는 다 인성으로 봐야 돼요.
문서, 정화,
관이 아니고요.
어,
문서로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문서로 보게 되면 뭐가 돼요?
정화.
정화로 가야죠.
정화나 정화,
그죠?
어,
정화에서 여기까지 가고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십이운성으로 뭔가를 또 보는 거예요. 여기까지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요거는 뭐예요? 편인이죠.
그러네. 음.
그 다음에 정화에서 여기까지 가면 뭐가 돼요?
그, 음,
정화에서
오 점
그러니까 뭐야. 인수?
십.
아,
요게 대죠.
정화에서 거기까지
그렇죠? 그러면 몇, 요것도 몇 점이야?
대가 되는데, 대.
대. 음,
십 점.
십 점이죠. 십 점이 되면 어떻게 돼요? 어,
좋지.
공부.
되죠. 왜냐면 이게 띠대자니까, 그죠?
음,
어, 본인이 공부를 열심히 한 것만큼의 노력의 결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어,
예, 학교 잘 되겠습니다. 좋은 대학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음,
이 고의 활용이 이렇게 참 재밌어요. 문서, 만약에 이제 학생이 아니고, 어, 문서를 지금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어, 올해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일이 생기겠습니다.
음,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그러면 매매를, 매매가 되겠습니까? 하면은 내가 원하는 것만큼의 돈은 못 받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문서는 거래는 이루어질 수가 있는데 내가 원하는 것만큼을 받지는 못합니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왜 십 점이라 그래?
편인 때문에요.
아, 편인. 아, 정인이면, 정인이면,
예, 예. 왜냐면 우리 식신상관이나 재성이 타면 오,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아, 식신상관.
예, 관성이나 인성이 타면은 조금 낮춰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러니까 그 시세에 쫓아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이제 돈 올 때는 식신, 사- 식자, 식하고 재가 필요한데, 재가 없으니까, 인성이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 돈하고 관계되는 게 십성으로 어디에 있을 때 좋다라는 걸 이제는 좀 윤곽이 나타나잖아요. 그죠?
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때에 따라서는 인성운, 어, 신약사주도 인성운이나 비겁운에서도 볼 수 있는데 직업에 따라는 좀 틀려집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준 겁니다. 근데 우리들 앞에 오는 사람은, 역학인 앞에 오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올지 몰라요. 어떠한 목적으로 물어볼지 모를 적에는 바로 이걸 가지고 자기의 일주를 기준을 해서 딱 하는 겁니다.
음, 음,
그럼 여기에 대한 목적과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은 에너지까지, 점수까지 나오죠.
음,
십이운성을 뭐가 타고 있느냐 그거하고 그것이 전년도보다 어땠냐 이것까지도 살펴보면은요 정확해요.
음.
그러니까 사주가 딱 나오고 나서도요, 사주를 딱 풀어놓고 난 다음에 같이 봐요.
선생님 저.
그래서 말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두뇌를 많이 활용을 하면서 아, 이 사람이 어떨 것인가를 같이 보는 거예요. 사주에서 나오는 내용, 이건 나와 있잖아요. 그죠? 거기에서 나왔을 적에 나오는 상황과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나오는 상황, 목적을 얘기하는 내용하고는 어떨 것인가 이걸 가지고 딱 얘기를 해줘요.
뭐 취직이니 입학이든 문서로.
그러면 선생님 승진도 문서로 봅니까?
관으로 봐야죠.
관으로 예.
승진은 관으로 봐야죠.
아, 그러니까 취직, 취직이라든지 이런 거는 문서로 봐야 그렇지.
승진은 틀리죠. 예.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 취직은 면접을 봐서 돼야 되니까는요.
그렇지.
그런데 그 현 상황에 직장에 있는 상태에서 승진이 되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은 어, 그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관으로 봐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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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결혼도
문서가 나죠.
그렇죠. 예, 예.
결혼은 결혼은 문서로 봐야 되겠네요.
문서요. 결혼 다 문서로 봐야 돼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유교에서 나오는 그 내용들이 참 잘 맞는 거예요.
음,
그걸 갖다 우리는 써야 돼요. 명리학에서 그대로 갖다 써야 되는데 예, 저희는 저희가 막 그냥 막 용신을 잡다 보니까 우리 스스로가 막 틀려요.
아, 그럼 목적도 양이면 양으로 쓰고 음은 음으로.
그렇죠. 예, 예. 이걸 갖다 막 바꿔 쓰면 안 돼요.
음,
그걸 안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는 오행과 같이 봐요. 편인 정인으로 보는 게 그냥 인성, 식상 이렇게 봐야 돼요. 그걸 만약에 뭐 정인에서 뭐 문서를 하니까는 정인을 찾아가 막 안 맞더라고요. 근데 이제 인성으로 봐버리면은 맞아요. 아주 재밌어요. 그렇게 해보면은요. 이러한 내용들을 다 아셔야 되는데 이걸 다 하려니까 또 힘이 들잖아요. 그죠? 그래서 도표를 만들어서 갖고 계셔야 되는데
음, 만들었어.
음.
또 예?
만들었어.
만들어 줘야죠.
<laughs> 만들어서 드릴게요, 그럼.
네.
우와, 이야.
<laughs> 자, 여기부터 해서
자동으로 나와.
이야, 선생님.
예.
아니 저기
아, 너무
다 나눠드리면 돼요.
여기 아까 나눈 거 두 장 주셔야지. 저기 나머지 사람
어떤 거요? 네?
회장님, 이거는
금방 나눠준 거 이거 이거
어, 예, 예. 그거 주신
그걸
이거 두 두
거
하는 게
개
가져가세요.
좋겠다.
예, 예.
그냥 코팅을
아니 이거 팔
박익준 씨하고 박성신
해야지.
나오는데 이거 빼갖고
씨하고
회장님, 그건
예, 예, 예.
오신다고?
코팅해야지.
뭐 이 코팅은 무슨 코팅?
그건 코팅해야지.
아니 그거 아니 아니 그거 아니야. 아니 그거 달라.
또 강의를 다 해드려야 되는데 못한 것도 있죠.
이거
음,
요것도 이렇게 해서 앞으로 일 년 순서를 뽑는 거에 대해서 어, 자꾸 이제 이렇게 이거 일 년 순서입니다.
자 이거 이거 저기 조 조계순 선생님
이런 거는요.
아, 그렇지.
이렇게 뽑는다라는 것도
감사합니다.
잘 주세요.
모르시면
누구
네.
되고요.
뭐해?
선생님, 정일주 좀 한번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저 매, 매, 내년에 뭐 하나 에이.
아, 이거 그쪽에 이걸. 이건 이거 하나 선생님 그쪽에 됐습니다.
새로 딱 아, 갱신.
어, 다음 시간에는 명궁에 대해서 명궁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릴게요.
명궁.
명궁이요?
예, 명궁은 궁합을 볼 때 쓰기도 하고요. 명궁을 가지고 직업으로 쓰기도 해요.
음.
다음 시간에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도 충분하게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명궁이 얼마나 중요한가.
예.
명궁하고 직업하고도 관계가 됩니다.
명궁이 뭐예요, 선생님?
예. 근데 명, 명궁 가지고도 또 학과 선택할 때도 저기 할 수 있어요.
예, 예. 할 수가 있어요.
그 제가 한번 어떤 친구가 물어보더라고요. 자기 딸내미 어디 가면 좋겠냐고 해서 명궁까지 봐가지고 알려줬어요.
예. 사람 목숨 명자 직궁자 아니겠죠?
예.
내가 가지고 있는 집이란 말이겠죠. 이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궁합, 궁합을 볼 때 쓰는 거죠.
그게 뭔데요?
또 뭐 할 때가 있어요? 직업이요. 직업을 갖고 쓸 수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가 뭐 사업을 할 적에도 이런 거를 잘 봐요. 명궁이 있는가 없는가 이런 거를요. 다음 시간에 이 명궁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릴게요. 이것도 해보면 참 재밌어요.
명궁이 뭔데요?
사람 목숨 명자에다 이게 뭐야? 직궁자 아니에요, 그죠? 예. 그 사람이 평생 나가야 될 그런 집 이런 걸 보면 돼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라고 물어보면 궁합을 보는데 쓰거나 직업을 판단할 적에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죠. 명궁이 원국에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가 더 많아요. 명궁이요. 그리고 나중에 그 다음 시간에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명궁을 뺀다든가 이런 것까지 다 알려드리고 그 역할, 작용 이런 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어, 설명을 드릴 거고요. 또 부부간에 만약에 그 저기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걸 가지고서는 어, 궁합이 어떤가 이런 것까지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년에는 그 선생님 돗자리 필 수 있다 이거요?
어, 그렇죠. 예, 내년에는 가능하죠.
선생님, 명궁이 뭐예요?
아니, 그래도 펴요.
명궁이 뽑는 거야, 뭐.
정확하게 양력 삼월 달이 되고 나서요.
자기 사주에서 명궁을
삼월 달 되고 나서 다 펴요.
교수님, 지금 저 고, 고일을 했을 적에, 예?
한 빼내는 거야. 고의적으로 사주에서.
교수님, 고일을 했을 적에 자신,
예. 예.
이 원국에서
자신의 고일 적에 충이
예, 예.
월지하고 시지 가지고 뽑아.
되면은 몸이 아프고 그러는 건가요?
그렇죠. 예.
아,
자신의 고가 충이 될 적에는 몸이 아프고.
몸이 아프고,
인월일이야.
예, 예.
어.
자월일이야. 그러니까 자월하고.
일, 일,
일, 사, 오, 끼고,
결혼을 하겠다 했으면 그
네.
그 다음에 월지가
문서에서
예, 예.
뭐예요?
내년에 들어오는
월지가 오, 오월.
오, 오월이지.
그 시점이
시지가 뭐예요?
시지가 신.
편관이 들어와 버리면 어떻게 돼요?
신이니까 팔월 아니야.
어, 편관이 상관없죠.
팔, 팔월 칠일이지.
편관이라 하더라도요. 예, 예.
칠월이지.
편관이 공망이 들어올 때는 좀 안 좋긴 해요.
오 더하기 십이가 얼마야?
편관과 비견이 이렇게 깔고 있으면
오 더하기 칠은 십이.
상관없어요.
십사 빼기 십이.
예, 예. 편관이 들어와도 결혼합니다.
십사 빼기 십이?
다만 이제 충이 될 적에는 좀 신경 써야 돼요.
응. 묘가 명화의 집이거든요.
저희가 좀 예, 저기라는 것이 권장을 하지 않는 경우가
왜, 왜
공신이,
천중이에요.
십사에서 빼요?
공신이 영이지.
천중이 될 적에는
십사에서
그 원래 딴 데서
권장을 하지 않고요.
자기 사.
하면은 굉장히 어려운데
그 다음에
아, 그러니까 이렇게
간편법으로.
충형이 될 적에도 조금 권장을 하지
월지하고 시지를 거기서 빼는 거야.
어, 어, 십사에서 빼고 십사보다 넘을 때 이십이에서 그거 아니고.
않아요. 충형이에요. 근데 요것도 이제 요거는 강약에 의해서 조금 달라져요.
그 다음에 이제 천간주법을 써.
신강구조에서 그냥 하십시오 그래요. 근데 약할 적에는 분명히 치고 나갈 거기 때문에.
천간주법은 어떻게? 천간, 천간은 월주법을 쓰는
그러니까 이 용신을 안 쓸 수도 없어요.
월지법?
쓰긴 써야 돼요.
거야.
그런데 용신을 쓰는데 그것도 직업에 따라서 틀려질 수 있습니다라는 게 봐드리는 거예요.
아니지. 일, 일이잖아. 아니, 아니, 내 갑이지.
갑이지.
왜냐하면 저희들이 재다신약 사주를 갖고 많이 연구를 하거든요.
갑기 앞에 게 화지. 화부터 여기 화,
왜냐하면 돈 욕심이 많잖아요. 그죠?
그렇지.
근데 저 사람은 언제 목적이 실현되는가 보면은요,
화지, 화, 토지. 화하고 토 아니야.
음.
인기가 아니더라고요.
기묘가 내
식상운에서 더 잘해요.
잘 모르겠다.
음.
그러니까 그럼 저 재다신약 사주를 종으로 봐야 될
네가 정하세요.
내가 갑이고 있는
것이냐? 그건 아니더라고요.
선생님 정하신.
나중에 이제 그런 거 가지고 또 설명을 또 해드릴게요.
근데 예를 들어서 그 계수, 계가 예를 들어서 그
뭐라고? 어떻게 됐다고? 갑기합토. 갑기,
예.
화부터 시작되잖아.
일간이라고 그러면 을묘면은
화, 화월부터 일월
갑기화.
중간에 이제 그 문서를
일이잖아.
뭘 목적을
일월.
잡으려면 을을 잡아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을묘를 잡게
아니야.
왜
되네.
아니, 목적이
화부터.
갑기합토인데 무슨 화야?
뭐냐 이거야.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문서, 아,
일월, 일월달 일이잖아.
문서, 그러면
그 문서가
내 병화잖아.
임수니까
응.
자, 개, 요,
금이 들어가야 되죠.
정묘지.
여기서는, 여기서 문서는 뭐가 돼?
금이
갑기합토니까
경금이 됐죠.
돼야지.
그러면 신금으로
일월달에
을 아니야, 을 아니야.
가야죠.
이십이야.
신금으로 가야죠.
신, 신.
아,
아,
갑기가
신금으로
예.
병이고
가요.
갑기병자.
왜냐면 요것이 뭐냐면
병인두,
신에서 예.
편인 아니에요.
갑기병인.
인두,
그렇죠. 수생, 어, 금생수인데.
어, 맞아.
그러니까 금생수니까 인성
정묘잖아.
아, 그렇게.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아,
얘가 일간이니까요, 그죠?
정묘가 내 명이야.
그러면 을묘, 그래,
요걸 기준해서 하고 요걸 가면은
내
을신,
내년에 가면 을미년에 충이 되잖아요, 그죠?
어떻게 돼요?
그렇지, 을신.
그런데 내, 내 사주가 어떤 문서가
그러면 좋은 걸 안 됩니다. 보류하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아,
언제?
없는 거야.
병신년으로 가면 뭐가 돼요?
을신년을 가라. 그럼 합이 되는데
그냥 내가
병신합이 돼서 좋습니다. 요때 하십시오.
정체하고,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죠.
음,
정체하고.
원고
너무나 쉽잖아요, 그죠?
그러면 신에서
음.
정,
아,
다
정묘가 내 병화잖아.
요때 그것이 충이 되면은 겉으로는 되는 것 같지만 식신이니까는요.
이게 간단한 거야.
예.
그러나 이 본 목적은 안 이루어집니다. 그래요.
음.
아, 그렇죠,
근데 요때는 좋잖아요, 그죠?
음.
그렇죠.
그럼 요런, 요때 하면은 요때 팔아야 돼요.
그러니까 불가능한
정리를 해야 되는 문제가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는 뭘 알려주고 요때는 하지 마십시오. 요때 하십시오. 이렇게 해야죠.
음.
음,
재밌어 얘기해요. 그래서요.
음. 선생님, 저 지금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데요.
그러면 지금 일간과
나도
예, 예.
제 것 좀 한번 봐주세요.
중요한 기로에 있어.
예, 예, 예.
<laughs> 이건 중요한 기로에 있어.
일주가 뭐였죠?
이거 너무 정, 정이요. 정,
정이고요. 또요.
정사요.
근데 언제요? 뭐, 어떤 목적이죠? 목적.
목적, 저기 팔아 넘기는 거, 매매.
매매 문서네. 문서네.
문서,
네.
그렇죠. 그러면 인, 일이 되죠,
야,
참,
그죠?
기로도 약일춘.
네.
그러면 뭐야? 갑이, 여기서는 을이 돼야 되겠죠?
을무.
율.
그러면은 언, 언제 되겠는가 이제 보면은 을미년 보는
내년에.
내년에 을미가
거죠. 어떨 것이냐 보는 거죠.
음.
네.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
비견 들어오고
예, 여기서 여기까지는 뭐야?
십장이네.
비견이고 재고 재가 들어오고
비견.
비가 들어오고 여기는 뭐가 돼요?
재가 들어오고
편재가 되죠. 재가 되죠.
현재.
예.
몇 점이죠?
어떤 게 어떤 게 가세요?
어디요? 을에서요?
네.
을목에서 가야죠.
을목에서 일삼육,
갑에서는
육 점, 육 점이요,
일삼육, 육 점.
육 점이죠.
육 점.
예.
예.
여기서는 갑목으로 봤을 때는 오 점이고 을목으로 봤으면 육 점이죠.
예, 예.
예?
예.
어, 그러면 내년에 되겠습니다. 그죠?
비견의 편지는 돼요?
그러면 제가 탈 적에는요, 많은 군데다가 이제 알려주거든요. 알 소문을 낸단 말이에요. 그죠? 많은 데다가 내놓을 거 아니에요.
음.
그죠?
음.
용도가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 내년에 팔립니다. 몇 월 달에 팔릴 것이냐.
네, 맞아요. 그게 중요해요.
그러면 어떻게 봐야 돼요?
월로
원로.
무기, 내년 무인년 아니에요. 그죠?
음.
네.
병신, 임, 어, 요때에 팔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가을에.
제가 탄다.
재가 타거나, 뭐가 얘가 뭐가 됐어요?
관서 관
관, 관.
관이 뭐로 됐어요?
인.
인으로 됐잖아요.
문서가.
문서가 됐잖아요. 그죠? 아, 그래서 요때 딱 됩니다. 그래요.
음.
그러면, 어, 어,
이 삼, 사, 삼,
설득을 해야 되겠습니다.
삼, 사, 오월 달에 됩니다.
사, 오월에.
그죠? 예.
이야, 좋겠다.
삼, 사, 오월이요?
예. 이제 안 맞으면 저한테, 빠지면 저한테 상담료 갖고 오고, 안 맞으면 저한테 원망해야 돼요. 그죠?
어, 퇴직해야 퇴직.
아니, 제가 그때는
예?
퇴직한다.
뭐, 그래 되고요. 예, 예.
아니, 뭐 받은 거 없으면 일부러 퇴직을 해요.
<laughs> 이때 됩니다. 그래요. 그냥 어떤 목적을 물어볼 때 그냥 바로 딱 한 번 하는데 서너 마디면 끝나요. 그죠? 어, 내년 어, 삼, 사, 오월 달에 됩니다. 그럼 끝이에요. 뭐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어요.
그럼 올해는 갑오라서 제가 저 사기를 당한 건가요?
예.
문서
자, 올해가 갑오죠.
아, 겁재구나.
음, 아니,
하고
갑오가 되면 얘가 뭐냐면 정인이잖아요.
확실하게 음.
정인, 예.
음,
정인이고 요건 뭐야?
겁재, 겁재.
비겁 아니에요. 그죠? 비견 아니에요. 비견 아니에요.
아, 정이라, 예, 예.
그죠? 비견인데 지지가 뭐야?
사, 또 겁재가 들어요.
가니까는 정인의 목생화니까, 그죠? 그러니까 올해가 돈하고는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글쎄요, 하니까.
근데
비겁이 오면은, 비겁의 인성이 오면은 돈에 욕심 부리면 큰일 납니다. 그래요. 또 요것만 봐서는 안 되죠.
아니, 아니, 왜, 왜 정인이 됩니까?
월건까지 봐야 돼요.
을하고 갑인데.
아니
예?
을하고 갑인데.
목적상하고
올해가 갑오년 아니에요.
네, 갑인데 을이면은, 을이면은 그게 겁재가 돼야죠.
아니, 요거는 보는 게 아니고
아니
아니, 그건 아니죠, 그거.
목적을 얘기를 한 거고, 올해,
목적이 없으니까 정사하고.
경신 위에 거요.
올해 정사일주가 왜 올해 사기를 맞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로 보는 겁니까? 그때는.
아니, 요거 일주 아니에요. 요거 일주로 보고 올해
아니,
문서를 봐야
운이
일주하고, 이런, 이런.
되나요?
정인하고 비견 아니에요. 그죠?
아, 그냥 그 중간에 뭐를 않고
갑오년은. 요거는 아무것도 안 넣죠.
아니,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그대로 봐야
요거는 넣을 게 아니죠.
그냥 무대포로 보는 거면 그 중간, 어?
아니죠. 무대포로 보는 게 아니라 일주를 가지고 요거 일간 아니에요.
사기당 일주만
아니, 그러니까 일주 가지고 중간에 약간 저를 뺐었잖아요.
이게 오잖아.
아, 아까 나와.
오가, 오가, 오가.
아, 이건 아까 보, 보여야 목적을 얘기를 한 거고,
여기가 고잖아.
네.
지금 여기는 올해 왜 손해를 봤습니까?
팔사 이오 아니야. 이 에너지가 있지.
사기를 맞습니까?
에너지가 없으니까 휘말리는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렇게 가보고
그런데
여기가
정하고.
돈하고는 관계가 좋습니다.
팔사이오잖아.
그래요. 올해가 왜냐면 정인이니까.
팔사이오잖아. 팔사이오. 갑에서 볼 때는.
왜냐면 우리가 여러 개 할 적에 재는 누구를 공격해요?
갑에서 이렇게 돌아가잖아. 세기가.
여기 인을 공격하잖아요.
팔사이오잖아.
그죠?
여기가 이잖아. 갑은 힘이 없지.
그러니까 인성이 오면은 공부하는 거는 좋은데 돈을 공부하는데 투자를 하면 좋은데 다른 걸 하게 되면 힘듭니다.
대가리가 없는 거야. 내보면 안 되고. 안 맞는 거야.
근데 다만 여기에 지지가 다른 게 있으면 좋죠.
그리고 요거 일주에서
만약에 얘를
내년에 내년에
이거 아니
공격하는 만약에 신이 있다든가 그러면은 돈이 안 없어져요.
한 명
그리고
그런데 여기는 뭐가 뭐와 같다고 했으니까 나와 같은
내년에
그리고 서류를 봤지.
자가 어떻게 돼요?
하면은 정인이잖아.
동료나 이런 사람이 주변의 사람이
그러면 내년에 남자가
돌아와.
꼬시죠.
바뀌어버려야
그래가지고 없어버리자는 거예요.
병으로 먼저 일주를
그냥.
정재와 정인.
보고 문서를 딱 보고 그 다음에
뭘 사고 하면은 좋을 거다. 나한테 맡겨라. 각서 써주고
정해서
아니 갑옷에서 봐야지.
뭐하면은 혹한단 말이에요.
가보.
그럼 끝납니다.
갑옷.
그래요.
계약 써서 그럼 끝난 거예요?
지금 여기서 문서니까 문서를 뭐로 봐야 돼?
아, 뭐, 그러면 그럴 수가 있죠.
여기서 문서는 병으로 봐야지.
예? 이럴 적에는 쓰진 않아야 되는데 썼단 말이에요.
병으로. 병으로 봐야 하잖아.
월건이 뭐였죠? 월주가 뭐였죠?
병에서 보면은 이거는
월주요?
예, 예.
뭐야?
어, 기사.
편인이잖아.
와, 기사 정사.
이제 요거를 같이 봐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병에서 이걸 보면 이걸 봐야 하잖아.
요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왜냐면 요건 나지만은 인간관계나 사회활동은 요 자리예요.
아니잖아. 병에서 여기 오는 게 내 것이야.
월건을 봐요. 저는 그래서 월을 되게 중요하게 봐요.
배, 양, 해, 미, 괴, 대, 십이잖아.
일은 가정사하고 월은 저기라 그랬는데 이분이 올해 사기를 받게 돼 있단 말이에요.
어,
편인이지만 여기서 오는 게 뭐야?
사기, 왜냐면 분명히 돈의 손해를 보게 돼 있는 합니다라고 그래요.
겁재잖아, 겁재.
왜냐하면 여기 갑호고 요거 어떻게 됐어요?
이거 겁재 보면 안 되는 거야.
같이
뭐가 뭉치기가 힘들어.
그렇죠. 뭐로 변했어요?
신경 쓰는 거야.
토.
쓸데없는 돈만 나가.
이게 상관으로 변했어요.
그 이게 뭐야?
이게 합의 안 되면 또 사기 안 당해요. 합의돼서 상관이 돼버리면은요, 나도 모르게 그냥 획 가버려요, 그냥.
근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거 이거 이게
그 순간적으로 헷가닥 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 말에 그냥 획 가버린다니까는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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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서잖아.
상관이 되면 그래요.
문서잖아. 인성이잖아.
그 사람이 기가 막히게 나를 잘 알아요.
그리고 여기서 오는 뭐야?
그러면서 거기에 그냥 청산 유수같이 얘기하는데 딱 끝나버리는 거예요.
정인이잖아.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 다음에 얘는 얘는 여기서 오는 뭐야?
지지가, 지지는 어떻게 됐어요? 같은 또 뭐야?
어,
같은 불안해, 그죠?
상관.
그러니까 가까운 사람이, 다른 모르는 사람이 아니고 아는 사람이 이래버린 거예요.
그리고 얘네가 오는 뭐야? 십이잖아.
같은 박션.
예?
같은 박션.
그러죠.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 이런 거란 말이에요.
정이잖아.
이 사기치는 거죠, 이게.
십이, 십이지, 십이, 십이, 십이.
근데 얇게 봤을 때는 아, 문서 잡을 운인가 보다. 그래서 그냥 계약서 썼죠.
아니, 십.
어, 아니죠. 이게 사, 잡을 수가 없죠. 예?
아니야.
요 단, 요 자체로는 문서이기 때문에 안 돼.
아니야, 십.
응.
월권이 중요하잖아요, 이게요.
응.
요거 합의되는 순간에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정이랑 상관이니까 이것도 상관.
넘어간다라고 그래요.
그게 시지나 연지에 있어서 합의되면 그거 사기까지는 안
아, 그건 또 틀려요.
정이랑
보나요?
예, 시즌은 이게 틀리고 월권이요.
상관이니까 이것도 안 돼.
사회활동짜리 이렇게 딱 보면 그래요.
일주, 월주 보고.
예? 꼭 사회활동짜리를 꼭 이렇게 봐라 이런 거죠.
뭐, 뭐, 원래 조사를 안 해가지고 해야 돼.
그러면 언제나 주의를 해야 되겠네요. 갑의 해가 됐을 때는 언제나 주의를 해야 되겠네요.
백년도를 시도를 해야 돼.
저는.
아니, 꼭 그런 건 아닌데, 이제, 그렇지. 갑이 올 적에.
갑이 올 때.
갑이 올 적에 이제 그럴 수가 있죠.
십이 좀 낫다. 십이, 십이
예. 또 언제 그럴 수 있냐면 임수가 올 적에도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하잖아.
아, 임수가 올 때도 그래요?
임수가 올 적에도,
하잖아, 이게.
음.
예. 임수는 정임 합의되기도 하지만 뭐가 돼? 탁수가 돼버려요.
우리 기토가
음,
대구는 뭐 대구를 쓴다 그러더라고요.
예, 기토가 탁수가 될 적에 이게 막 정신이 헷가닥 해버려요.
비방을 쓴다 그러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임수가 오면은 목으로 하면 공부나 이런 수양을 하는 건 좋은데 돈놀이나 이런 거 하면 큰일 납니다.
음,
그래요.
음,
그래서 항상 갚고
돈하고 멀어져 있어야 되나요? 임수가 올 때는?
그렇죠. 예.
십 년을? 아이고, 큰일 났네.
공, 아니 공부나 이런 거 좋잖아요. 근데 뭔가 돈을 영리를 목적으로 했다가는 다 날아갑니다. 그래요.
음,
임수는 임수는 기토를 보면 어떻게 돼요?
왜 기사야? 기야?
아주 그냥 없애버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없어버리고 구정물을 만들어버려요.
그렇죠. 흙탕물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
근데 그것이 다른 데 있거나
네, 그때 망했어요.
그러니까
시나 여기 있으면 괜찮은데 어디 있냐면 이게 월이면 사회활동자리란 말이에요.
예, 월 아니 월.
꼭 그걸 알아두시면 돼요.
음.
그게 누구야?
그러니까 임자년 같은 게
제 거요.
근데 예,
딱
기사야?
선생님, 그러면
예외가 예외 예.
월, 월권이 기사라고.
근데 뭐 무슨 일주가 무슨
그 예외가 있어.
입주가 정사잖아.
목적으로
아니
예, 예.
이렇게 했냐
정사.
예외가 있어. 근데
했을 때 답이
그렇죠. 예.
기토탁이면서 겨울철에는
정재와 정인이 나올 때
맞아.
얼어버리기 때문에 아무 소용이 없어.
어, 그쵸, 그쵸.
근데
예, 되고
그러면 돼요.
여름이잖아.
근데 큰 돈은 안 돼요.
여름은 안 돼.
여름이잖아.
여름은 진월에서부터 진월서부터 이 이월까지는 제대로 기토탁임이 돼요.
그런데 그 자신이 노력하고 한 것만큼의 결과는 있죠. 그러니까 그냥 편식가, 편식가에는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진월에서 여기까지만,
음,
음.
미월까지만 완벽하게 돼요.
정인과 정재가 타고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정재와
동출할 적에 괜찮아요.
열심히 기도하고 기다려야
천간지지
선생님, 그럼
돼.
안 돼요.
나는 뭐를 해야 돼, 회장님? 선생님, 근데 정, 임이 들어올 때는 정인 목으로 합의되는데 왜 기토가 탁수가
<laughs>
기토가 들어가면
등장하는 거죠?
아니 나는 가정적으로는 좋죠.
흙탕물로 만들어버려.
예?
예.
합은 좋은데
임이 들어오면 가정적으로나 이런 거는 마음은 편한데 돈 문제는 아니란 말이에요.
예.
돈 문제는.
어, 그러면 그때는 어떤 돈을 투자하는 사업보다는 그냥, 예.
예, 자, 임이 오면은 요게 세운에서나 대운에서 오잖아요.
대운에서 오거든요.
그죠?
예, 예.
그러면 어떤 상황이 되면 나한테는 이게 뭐예요?
목.
정관이 되면서
정관 많이 되는 게 좋잖아요.
예,
그죠?
예, 예.
합의되니까.
근데 정관의 역할을 하느냐라고 물어보면 안 합니다. 그래요. 처음에는 하는 것 같지만 결과에서는 안 해요. 뭐로 바뀌어요?
인성으로 인성으로
목상 목으로 바뀌어.
목으로 바뀌어서.
정인이 되는 거예요.
예, 인성으로 바뀌어요.
정인이 된다고요.
예.
그러니까 나는 공부나 이런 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음.
음.
그러니까 내가 혼자 뭘 하거나 이런 건 되게 좋아요.
음,
자격증을 딴다든가 뭐 이런 거 다 괜찮은데 문제는 뭐냐면 목적이 뭐냐면 돈이라는 거를 놓고 보자는 얘기예요.
음,
음.
음,
그죠? 다른 것이 아니고. 그럼 어떤 상황이 되냐면 요, 요 자리하고 요걸 보면은 어떻게 돼요? 토극수 정재, 그죠?
그렇지.
정재 아니에요, 그죠? 여기서 볼 적, 여기서 볼 적에는 정관이지만 요 자리에서 보면은 정재가 되는데 이 정재가 어떻게 돼요? 이 토를 없애버린다니까는요.
토를 해버려.
예.
그럼 뭐가 돼요? 흙탕물이 돼버려요.
물이 돼버려요, 물이.
흙탕물이요.
돈이 날아가 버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요? 돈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없어집니다. 그래요. 처음에는 될 것 같은데 안 됩니다. 그래요.
음.
그러니까 임수나 갑이 되는 해에는 아주 신중해야 돼요.
대운에서도 그러나요? 대운은 많이 세운.
이제 대운은 한 오 년, 요때는 이제 오 년 정도 그리고 나머지 또 밑으로 내려가지 이제.
음,
근데 주도, 주로 이제 대운은 오 년 오는 요 시기에는 아주 조심해야 돼요. 근데 지지가 만약에 충형이나 이런 것이 되더라면 더 조심해야 되겠죠.
네. 또 다음번에 할 때 또 해드릴게요. 이렇게 이런 내용을 가지고서는. 네. 할 게 굉장히 많아요. 네.
맞아.
오늘 이렇게 해서 수업을 끝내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명공에 대해서 이렇게 해드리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주무시는 분들이 하나도 없어. 네? <laughs>
아니, 너무 반짝반짝.
네.
개수가 올 때는 그런.